좋아요. 그 이상 아유 진짜 좋지 노인들한테. 근데 몸이 불편하고 걸음도 잘 못 걷는 사람들은 안 됐더라. 안 됐다 내가 보니까.
저는 어르신 효잔치 때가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은데 그 어르신들과 직접 대면해서 만나고 하는 게 조금 더 즐겁고 약간 배울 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
얼굴에서부터 변화가 느껴지거든요. 표정에서부터. 그런 걸 마주쳤을 때 그 순간순간 때 이제 가장 아, 내가 사회복지사로 일하기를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둠을 이기는 불빛은 누구에게나 같지 않습니다. 저마다 가진 불빛이 다를 수 있습니다. 스스로의 불빛을 키우기 위한 노력에도 어둠은 쉽게 가지 않을 수 있답니다. 하지만 기어코 아침은 오고 말겠지요. 어두운 밤이 지나면 기어이 오고야 마는 빛. 저는 여러분의 아침이 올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만 기나긴 어둠에 저의 불빛을 보태기만 했을 뿐입니다. 강서구 종합사회복지관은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강서구 종합사회복지관은 모든 이의 복지라는 미션 아래 주민과 함께 지역사회의 행복한 변화를 주도하고자 합니다. 사례관리 사업, 서비스 제공 사업, 지역 조직화 사업을 비롯하여 지역의 특성과 주민의 욕구에 맞는 복지사업을 계획하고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강서구 지역의 대표적인 복지기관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제공 사업은 지역 주민의 다양한 교육 문화에 대한 욕구를 해소하고 행복한 일상생활을 돕기 위한 서비스를 개발하여 직간접적이고 전문적인 복지 서비스를 실현합니다. 가족이 마주할 수 있는 문제를 사전에 예방하고 건강한 가족 기능을 강화하기 위한 상담, 재활, 보육 등 맞춤형 서비스를 지원하여 모두가 행복한 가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사회적 보호가 필요한 지역 주민의 안정된 생활을 돕고 신체적, 정신적 어려움을 해소하고 보완할 수 있도록 일상생활 지원, 경제적, 정서적 지원 등 각종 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연령층의 지역 주민을 위한 각종 교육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여가문화 활동을 지원함으로써 일상 속 활력 제고 및 삶의 질 향상을 돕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례관리 사업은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을 비롯하여 복지사각지대의 주민들을 발굴하고 개개인의 욕구를 기반으로 필요한 자원을 찾고 연결하여 주민들이 보다 나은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발굴되면 상담을 통해 욕구와 문제를 확인하고 사례회의, 초기 면접, 사정 등의 사례관리 매뉴얼에 따른 절차를 통해 각 개인별 서비스 지원 계획을 수립합니다. 이후 점검 및 평가, 재사정의 단계로 주민을 돕습니다. 또한 지역사회 내 보건, 복지, 행정 등 유관기관과의 적극적인 연대와 민간협력을 통한 통합적인 관리 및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력하고 있습니다. 강서구 종합사회복지관은 더 나은 지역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 지역 주민들과 함께 노력합니다. 자연마을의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노인이 거주하는 마을에서 주민들이 직접 돌봄을 실천하고 어르신들이 안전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마을 활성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의 통합적인 문제 해결과 지역복지 활성화 도모를 위해 다양한 기관 단체와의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거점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복지 실현을 위해 주민의 자발적인 참여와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복지 정보 및 소식을 빠르게 전하기 위하여 모든 직원이 함께 미디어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강서구 종합사회복지관은 지역 내 기업을 비롯하여 인적, 물적 자원들을 개발하고 협업함으로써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지역 환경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강서구 종합사회복지관은 한 단계 더 전문적이고 폭넓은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전문 부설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서구 자원봉사센터는 자원봉사의 활성화를 통해 지역사회의 발전을 도모하는 전문기관으로 자원봉사 홍보 및 모집사업, 교육 및 활동 지원사업, 자원봉사자의 지속적인 활동을 위한 지원사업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강서구 재가노인 지원서비스센터는 65세 이상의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 가정에 안정된 노후 생활을 돕기 위한 사례관리 전문기관입니다. 어르신 생신 축하, 계절용품 지원사업, 건강관리 서비스 등의 일상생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강서구 청소년 지원센터는 학업을 중단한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전문기관으로 상담, 교육, 자립 및 취업 지원, 일상생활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강서 지역아동센터는 방과 후 돌봄이 필요한 지역사회 아동의 건전한 육성을 위해 종합적인 아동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설로 보호 및 교육, 체험활동, 아동과 보호자에 대한 상담 등 다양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두를 위한 복지의 실현은 우리 강서구 종합사회복지관의 사명입니다. 모든 사회복지사들이 힘을 합하여 사회적 돌봄이 필요한 취약계층에서부터 일반 지역 주민들에 이르는 다양한 복지 욕구를 아우를 수 있는 복지 요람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웃과 함께 웃을 수 있는 곳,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 다양한 즐거움이 기다리는 곳, 이곳은 강서구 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앞으로도 주민과 함께 행복한 변화를 주도하는 강서구 종합사회복지관이 되겠습니다.